안녕하세요. 파뿌리의 강호이.
아, 친진자라 진열입니다.
드디어 나왔습니다.
첫 출격입니다.
파뿌리의 보물찾기.
Treasure hunting.
저희가 파티원을 모집을 하고 약 200여 개의 이메일이 쏟아져 왔습니다.
정말 많아가지고 읽는데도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렸습니다.
유튜브계에 아직 알려지지 않은 숨은 보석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파뿌리가 제일 먼저 훔치기 위해 등장했습니다.
그렇죠, 엄청 많죠.
메일이 엄청 많이 왔다. 파뿌리와 콜라보 간절히 원합니다. 조언과 팁을 얻고 싶습니다.
콘텐츠에 대한 설명을
언제든지 달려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무슨 콘텐츠를 하자는 거죠? <laughs> 시장에 가서 파뿌리와 함께 이분만의 매력이 드러나는 콘텐츠가 맞나요? 이제 시작할 건데 조언을 얻고 싶다고 그러시는데 이렇게 해주시면 저희가 콜라보를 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정말 좋은 기획을 가지고 있으나 아직 채널의 규모가 너무 적다 보니 노출이 너무 덜 돼서 빛을 못 보시는 그런 보물들이 많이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파뿌리가 훔칠 첫 번째 보물 바로 슈퍼맨입니다.
예!
오케이! 하나, 둘, 셋. 어서오세요. 슈퍼맨!
저는 영식이요.
저는 동욱이 형이에요.
슈퍼맨.
자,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패기가 너무 세.
패기가 없으면 슈퍼맨이 아니죠. 보이세요? 슈퍼맨.
와.
예.
좀 세게 때린 거야. <laughs> 슈퍼맨 어떤 채널인지 한번 설명 부탁드립니다.
저희 슈퍼맨은 슈퍼 뻘짓을 하는 컨텐츠고요. 그 슈퍼 뻘짓이 뭔지 잠깐 보여드릴게요.
아.
바로, 예.
바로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걸어, 걸어! 걸어, 걸어!
어구.
뭐.
별거 아니었고 이것이 바로 저희의 슈퍼맨입니다.
이게 뻘짓이죠.
머리에 뭐 묻으셨어.
<laughs>
<laughs>
궁금한 게 왜 하는 거예요?
네. 그 어렸을 때 놀이터에서 하는 게 그거 자체가 뻘짓이잖아요. 모래성 왜 만듭니까?
아, 그렇네.
그냥 만들어요.
하긴 그러네요.
저희도 그냥 합니다.
그래서 오늘 슈퍼맨님들이 준비한 콘텐츠는요?
초대형 얼음을 맨몸으로 녹이기 vs 토치로 녹이기입니다.
<laughs> 이게
이게 된다고?
되죠?
이걸 승부 성사가 되나요?
애초에 저는 이길 생각으로 왔기 때문에.
저희는 질 생각이 전혀
아니,
예.
없어요.
아니, 이게 여기 더 뜨거운 게 있는데, 여기. 아.
여기 딱 타오르고 있기 때문에 질 생각이 없습니다.
눈이?
눈이 아직도 타오르고 있나요?
혹시나 자신이 있으시면 빡센 거 걸고 내기를 하시죠.
뭘 걸면 좋을까요?
지금 여름이니까 여기 주변에 계곡도 많고 진팀이 입수하기.
아, 이거 미리 준비해온 거죠.
여기 오다가 강이 있길래
유튜버에서 거의 최초로 물을 이길 수 있다고 하는 남자들을 만났는데 슈퍼맨과의 대결 지금 한번 보시죠.
가자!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긴장을
아, 너무 간장 많이 했어.
아니, 잠깐만.
아, 지금 여기에 17kg 엄청나게 두꺼운 얼음이 준비되어 있는데 엄청 차갑거든요 지금.
와, 오, 너무 차가워.
녹아요, 녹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견제 좋아. 견제 좋네요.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걸 그냥 이렇게 싹 하면 다 녹을 텐데 이거를 맨몸으로.
그러니까. 이거 너무.
저희 몸이 불보다 뜨겁기 때문에
와.
핫팩은 뭐예요, 이거?
핫팩도 이제 인센티브를 드리는 거예요.
토치만 쓰면은 불리하니까 약간 봐달라는.
<laughs>
기왕 어차피 준 거 요 핫팩을 데울 시간을 줘야지. 이게 흔들어야 이게 되는 건데.
그렇죠. 그럼 저희도 몸을 데우고 있겠습니다.
갑자기 몸을 데운다고?
어떻게, 이거 사우나라도 들어가지.
아니, 뭐 봐요?
아, 저희도 이제 준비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땀을 좀 벌써 흘리시는데.
준비를 지금 거의 지금.
5분 동안 실컷 녹인 뒤에 남은 얼음의 무게를 재서
가만히 있지 못해.
준비 시작. 아!
야, 물을 그냥 버려. 물을 버려.
예.
아!
예. 벌써 막 녹는 느낌인데?
갖다 대니까 구멍이 나. 뭐 하는 거야?
<laughs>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우동만 우동만. 우물쭈물하지 마. 기어야지, 기어야지. 자, 필살기.
오! 오, 몸 좋아!
몸 좋아.
필살기 원.
몸 좋아.
연습한 대로 해, 연습한 대로.
핫팩이 식네.
아, 핫팩이 식는다.
뭐 하는 거야, 저기?
가라 토네이도!
와!
오, 야.
와!
동욱아, 우리 잘하고 있는 거 맞지?
그냥 해.
안 되겠다.
안 되겠다, 토치 켜라.
혹시 나오는데 동호가?
천천히 하자.
아! 많이 녹았어, 많이 녹았어.
와, 물 흘러내리는 거 봐. 물 흘러내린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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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잘한다!
동욱아, 올라와.
야, 나 때리지 마.
동욱아, 나 좀 추운 거 같아.
야, 가스 떨어졌어.
야,
어질러.
가스! 기회다! 기회다!
야, 가스가 풀이 아니야. 야, 가스가 풀로 돼 있는 게 아니었어. 아, <laughs> 아, 슈퍼맨인데 여기 닭살이.
아니요. 아니, 원래 피부가 좀 닭살이 있는.
아니, 근데 이긴 거 같은데요?
저희가 이긴 거 같은데요?
아, 근데 생각보다 많이 녹았어.
많이 녹았다.
아, 근데 토치에 가스가 한 절반밖에 없던데. 이거 슈퍼맨이 원래 이렇게 비열한 건가요?
이거.
새거 했는데.
이거였어.
새거 준비했는데 저희?
불 막 쓰시던데.
파프리카 먼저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아, 기대되네요.
아, 이게 물이 좀 생각보다 얼음을 못 녹이더라고.
그러게. 자,
와.
13.9kg.
13.9.
저거보다만 내려가면 되잖아.
저거보다만 내려가면 되잖아.
진짜 저희가 충분히 이깁니다.
어디 계곡으로 가실지 서치하고 계세요.
시간 끌지 마시고 빨리 올릴 수 있어. 시간 끌지 마시고.
아, 오케이. 과연 이거 리얼.
잠깐, 손.
역시 도구, 역시 아이템, 역시 인간의 마무리 영.
아, 잠깐만.
아, 진짜.
200g?
200g 차이야. 아, 진짜. 아, 진짜 아깝다.
진짜 200g이야? 와.
이기긴 이겼는데 정말 10년 감수했어.
어우, 진짜 200g이 살렸다.
와, 나 이기는 줄 알았어. 와.
긴 말 마시고 가시죠.
네.
아까 전에 뭐 서칭 하시던데.
아까 한번 서치.
서치해야지. 따뜻한 곳으로 찾아보자.
아, 물배 채우러 갑시다.
2019년 구독자 목표 외치면서 입수!
슈퍼매니아 영원하라! 10만 구독자 가자!
영식아, 이거 하면 10만 가능한 거야? 되겠니?
와! 와! 조심해요! 조심해! 조심해!
지금 약간 추운 것 같은데?
전혀. 우리 따뜻하네. 이 집 물 잘하네. 잘해.
와.
잘해, 잘해.
맛집이야.
맛집이야, 맛집.
대기 어떡할 거야?
와, 색이 태왕색인데요?
짱.
네, 아, 이게 또 파뿌리의 보물찾기 미션을 하고 입수까지. 오늘 소감이 좀 어떠신가요?
평소에 파뿌리 유튜브로만 봤었는데 직접 뵙고 또 같이 촬영하게 돼서 진짜 너무 즐겁고 행복했습니다.
평소에 파뿌리를 좀 즐겨 보시나 봐요?
파뿌리 즐겨봅니다.
파뿌리를 즐겨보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깜짝 퀴즈!
오!
문제를 맞추시면은 즉석에서 문화상품권 30만 원. 뿌독이라면 얼마든지 맞출 수 있는 뿌독이를 위한 문제.
오케이. 할 수 있어요. 저 진짜 많이.
파뿌리의 콘텐츠 중에 옥탑 식당이라는 게스트를 부르는 콘텐츠였는데요. 18번째 게스트는 누구일까요? 맞추면 30만 원, 틀리면 빵원.
그 누구냐 그
제가 아는 인물인가요?
파뿌리를 많이 보신 분이라면 모를 수 없죠.
네.
네.
3, 2,
1.
오케이, 맞아.
배짱이! 배짱이!
<laughs> 배짱이는 나온 적도 없는데.
자, 무릎 꿇어.
정답은 노랭이였습니다.
네.
네.
아, 나,
아, 왠지 진짜 내가 진짜 그럴 것 같았어.
하지만 실망하지 마세요.
네.
파뿌리의 보물찾기를 찾아주신 모든 분들에게 파뿌리가 드리는 선물이 있습니다.
아, 빼젠또.
와우!
선물.
자, 룰렛.
자, 룰렛.
대박.
강호이 이용권.
강호이 형은 뭐죠?
강호이 이용권.
강호이를 촬영 때 얼마든지 한번 부를 수 있는 거예요.
와.
명작 게임 CD.
네.
최선을 다한 악수가 좀 크네.
<laughs>
요 강호 이용권과 진렬이 이용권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오, 오케이, 오케이.
아, 좋습니다. 더블비 배짱이 연락처는
그건 따로 받겠습니다. <laughs>
대표로 누가 룰렛을 돌리시겠습니까?
제가 꼭 꽝손이어가지고
아, 그런가요? 오케이, 럭키 핸드.
아, 이거 진짜 이거 너무
여기 우리 영식이 형이
아, 영식이 형의 럭키 핸드.
파뿌리 이용권 나와라!
가자!
있어.
또 내가 나왔네?
감사히 받아가겠습니다. 와.
진렬이가 필요하실 때 뭔 촬영이든 상관없어. 캡사이신, 불닭볶음면, 번지점프 다 필요 없어.
<laughs> 뭐 할 때만 불러주십시오.
진렬이를 부르시면 우리 진렬이가 언제든지 콜라보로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열심히, 열심히 뛰겠습니다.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표정이 좀 약간 싫은 것 같아.
왜요? 너무 좋아요.
데이트가 있어도 부르면은 바로 취소하고 가는 거야.
그 진짜요? 어우,
뿌독이 분들을 위한 홍보 타임 딱 정확하게 10초.
네. 10초요?
10초.
10초 뒤에 그냥 영상이 끝나는 거야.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바로 자, 준비 시작!
일단 와서 들어와. 구독 눌러. 빨리 봐. 영상 파뿌리 제발. 파뿌리 슈퍼맨 콜라보. 예. 너무 <laughs> 잠깐만요. 이거 못 쓸 것 같아요.
10초 끝났어.